안전 제일! 깜빡깜빡 하시는 분들 주목하세요.
어머머, 나 매트 또 안 끄고 나왔나 봐. 아, 불나면 어떡해?
아유, 걱정하지 마. 나가면 알아서 딱 꺼지잖아.
알아서 다 꺼져?
<laughs>
아, 한솔 카본 안심 매트지?
전기료 적게 나와 화재 걱정도로 원적외선까지 바꾸기 잘했지.
나가면 알아서 다 꺼지니까 화재 안심, 전기료도 안심. 한솔 카본 안심 매트 월동 준비 긴급 세일. 그냥 매트도 아닌 그 비싼 카본 매트를, 그것도 나가면 자동으로 꺼지는 인체감지 첨단 매트인데도 중형을 이십삼만 육천 원에서 무려 십오만 육천 원 할인, 충격가 칠만 구천팔백 원에, 게다가 만 원만 보태시면 초대형까지. 기간 한정 긴급 세일, 소진시 바로 마감되오니 서둘러 전화주세요.
오, 이게 바로 한솔 카본 매트구나.
어, 이 안에 일반 열선이 아니고 탄소 카본 열선을 쫙! 여기서 원적외선이 팡팡.
이렇게 뜨끈뜨끈한 것만 해도 너무 좋은데 거기다 원적외선까지?
그뿐이게 화재 걱정 안심이라니까.
전기료에 화재 걱정도 안심. 아니, 어떡해?
한번 보시죠. 지금 안심 매트에다 전구를 쫙 연결을 해서 한눈에 보이게끔 해놨거든요. 자, 보세요. 앉으면은 알아서 쫙 켜집니다. 일어나면 알아서 쫙 꺼집니다. 다시 앉으면 켜지고요. 하하, 깜빡 안 끄고 외출을 해도요, 알아서 꺼지니까 과열로 인한 화재 걱정 없죠. 전기료 줄줄 셀 걱정 없죠. 세상 걱정 없는 안심 매트예요.
어머어머, 너무 좋다. 나도 이 매트 안 끄고 나간 게 한두 번이 아니야.
맞아. 이제 매트도 더 건강하게, 더 안전하게 한솔 카본 안심 매트에서 주무세요.
전기료 걱정에 추워도 참는다? 전구 하나 정도로 전기료 걱정 NO!
이게 겨우 전구 하나 정도라고?
음, 이제 전기료 걱정하지 말고 마음껏 드세요.
어우, 냄새나는데 못 빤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항균 처리, 오염도 싹! Washable 기능으로 물세탁 오케이! 위생도 안심! 초경량이라 착착 접어 보관도 간편! 일반 열선 NO! 탄소 카본 열선으로 몸에 좋은 원적외선이 팡팡!
이제 매트도 더 건강하냐, 더 안전하냐 따져보셔야죠. 그래서 한솔 카본 안심 매트
안전 제일! 깜빡깜빡 하시는 분들 주목하세요. 한솔 카본 안심 매트 월동 준비 긴급 세일. 그냥 매트도 아닌 그 비싼 카본 매트를, 그것도 나가면 자동으로 꺼지는 인체감지 첨단 매트인데도 중형을 이십삼만 육천 원에서 무려 십오만 육천 원 할인, 충격가 칠만 구천팔백 원에, 게다가 만원만 보태시면 초대형까지. 기간 한정 긴급 세일, 소진시 바로 마감되오니 서둘러 전화주세요. 자꾸 깜빡깜빡 하시는 부모님, 자동 온오프 스마트 센서를 탑재. 나가면 알아서 다 꺼지니까 화재 안심, 전기료도 안심.
전기료가 확 줄었어.
원적외선까지 나와. <laughs>
깜빡깜빡 하시는 분들 주목하세요. 월동 준비 긴급 세일. 중형을 이십삼만 육천 원에서 충격가 칠만 구천팔백 원에 만원만 보태시면 초대형까지. 서둘러 전화주세요.
일반 열선? 아니죠. 탄소 카본 열선을 쫙 깔아서 원적외선이 나오는 카본 매트.
더구나 이건 나가면 알아서 탁 꺼지니까 깜빡 안 끄고 외출해도 걱정이 없죠?
전기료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껏 떼세요.
아유, 뜨끈뜨끈 원적외선까지 나오지. 너무 좋다.
탄소 카본 매트인데 이 가격? 더구나 한 소리인데 얼른 전화 주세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항균 처리, 오염도 싹! Washable 기능으로 물세탁 오케이! 위생도 안심! 초경량이라 착착 접어 보관도 간편! 세미 마이크로 원단으로 보들보들, 바닥 미끌림 방지 처리까지. 백 퍼센트 국내 생산! 매트명가 한솔이라 에이에스도 전국 어디든 안심! 안전 제일! 깜빡깜빡 하시는 분들 주목하세요. 한솔 카본 안심 매트 월동 준비 긴급 세일. 그냥 매트도 아닌 그 비싼 카본 매트를, 그것도 나가면 자동으로 꺼지는 인체감지 첨단 매트인데도 중형을 이십삼만 육천 원에서 무려 십오만 육천 원 할인, 충격가 칠만 구천팔백 원에, 게다가 만원만 보태시면 초대형까지. 기간 한정 긴급 세일, 소진시 바로 마감되오니 서둘러 전화주세요.
매트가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데 잠을 푹 자니까 너무 좋지.
전기료가 확 줄었어요.
이 기능에 이 가격? 더구나 한 소린데 대박이네.
알아서 탁 꺼지니까
화재 걱정 없이 안심. 보세요.
어, 어머나, 앉으니까 켜지고 어, 일어나니까 꺼지네.
자동 온오프 스마트 센서를 탑재. 나가면 알아서 다 꺼지니까 화재 안심.
매트 안 끄고 나가서 난리 났었죠. 이건 자동으로 꺼지니까 안심이지.
부모님이 자꾸 깜빡깜빡 하셔서 이거 보내드리곤 안심이 돼요.
깜빡깜빡 하시는 분들 주목하세요. 월동 준비 긴급 세일. 중형을 이십삼만 육천 원에서 충격가 칠만 구천팔백 원에 만원만 보태시면 초대형까지 서둘러 전화주세요. 히터선을 감싸는 삼중 안전구조 탄소카본 열선을 탑재한 제삼 세대 매트. 전자파 인증받은 무작위 열선에 전기료도 안심. Washable 기능으로 물세탁 오케이. 위생도 안심. 탤런트 김영자, 홍여진 강력 추천.
매트는 이제 탄소 카본 매트죠. 한솔은 직접 생산, 직접 공급하니까 가격 거품까지 그냥 싹!
안전 제일. 깜빡깜빡 하시는 분들 주목하세요. 한솔 카본 안심 매트 월동 준비 긴급 세일. 그냥 매트도 아닌 그 비싼 카본 매트를, 그것도 나가면 자동으로 꺼지는 인체감지 첨단 매트인데도 중형을 이십삼만 육천 원에서 무려 십오만 육천 원 할인. 충격가 칠만 구천팔백 원에 게다가 만원만 보태시면 초대형까지. 기간 한정 긴급 세일. 소진시 바로 마감되오니 서둘러 전화주세요.